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갈렙의 이야기는 늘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나이가 여든다섯이 되었는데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담대히 구하던 사람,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던 사람, 결국 그 믿음대로 헤브론을 유산으로 받은 사람. 그런데다가 오늘 본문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갈렙이 그 믿음을 어떻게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메마른 땅 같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어떻게 샘물을 주시는지를 또한 보여줍니다. 먼저 갈렙은 받은 기업을 지키기 위해 싸웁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헤브론을 받았다고 끝이 아니라 아낙자손 그 거인들을 쫓아내야 했습니다. 약속은 선물로 주어지지만 그 약속을 실제 내 삶의 자리에서 누리기 위해서는 싸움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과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 여전히 두려움과 불신앙, 죄의 유혹과 싸워야 합니다. 신앙은 이미 받은 은혜를 붙들고 아직 남아있는 싸움을 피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리고 갈렙은 그 믿음의 싸움을 혼자 하지 않습니다. 그는 기럇세벨을 치겠다고 선언하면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전투를 감당한 사람이 바로 옷니엘입니다. 여기서 갈렙은 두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다음 세대에게 도전을 주고 또 하나는 책임을 맡깁니다. 믿음의 싸움이라는 가장 소중한 일을 후배에게, 자녀 세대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음 세대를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정말 복음의 싸움, 믿음의 도전, 사명의 자리를 그들에게 열어주고 있을까요? 아니면 너는 멈춰 있어라, 우리가 다 할게 하면서 오히려 빼앗고 있지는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본문의 클라이맥스는 딸 악사의 요청입니다. 악사는 복을 올바르게 구하는 자입니다. 그녀는 출가하면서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께 밭을 구하자 청하고 직접 나귀에서 내려 아버지에게 나아갑니다. 갈렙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물을 때 악사는 내게 복을 주소서, 샘물도 내게 주소서 말합니다. 이미 네겝 땅, 곧 메마르고 척박한 남방 땅을 받았지만 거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그 땅을 살려낼 샘물까지 구합니다. 그리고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함께 줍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오늘 장면이 우리의 기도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가정을 주셨고, 일터를 주셨고, 또 교회를 주셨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내 삶의 자리는 종종 네겝 땅 같습니다. 겉으로는 기업이 있지만 실제로는 메말라 있고 지치고 희망이 잘 보이지 않는 자리입니다. 바로 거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악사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내게 복을 주소서. 이 메마른 땅을 살릴 샘물을 주소서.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살려내기 위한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악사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히 구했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 물음 앞에 괜찮아요, 이 정도면 됐어요 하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저에겐 샘이 필요합니다 라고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인생의 진짜 샘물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매일 나아가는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갈렙처럼 이미 주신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두려움과 불신앙의 거인들을 믿음으로 밀어내는 담대한 심장을 허락해 주옵소서. 메마른 네겝 같은 현실 속에서도 악사처럼 주저하지 않고 아버지, 내게 복을 주소서, 샘물도 내게 주소서라고 담대히 구하는 기도의 입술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인생의 참된 샘이신 예수님 따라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걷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